국민건강보험에 따르면 나이가 젊어도 저밀도 콜레스테롤이 높을 수가 있는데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 음식, 생활습관 때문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저밀도 콜레스테롤의 범위가 정상 범위인 90에서 130을 넘는 경우가 많은데요. 마른편이고 고기를 즐겨 먹지 않고 고기를 먹을 때 비계 부위를 떼는 등 식습관에 엄청 많이 신경을 쓰는데도 불구하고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높게 나와서 걱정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약 없이 건강해지는 식습관 상담소 책에서 저자인 가정의학과 전문의는 커피의 향과 맛을 더하는 크레마에는 카페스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카페스톨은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의 원료가 되며 특별히 고기를 많이 먹지도 않는 젊고 날씬한 사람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한다면 하루 두세 잔 이상 마시는 에스프레소 베이스의 아메리카노가 그 원인일 확률이 높다고 했습니다. 가정에서 많이 마시는 캡슐 커피도 에스프레소로 만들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을 높일 수 있습니다. 커피 오일과 카페스톨은 프렌치 프레스나 터키 커피, 베트남 커피와 같이 여과되지 않은 커피에 더 많은 농도로 들어있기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더욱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 바게닝겐 농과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커피 한 잔에는 4mg의 카페스톨이 들어있고 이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약 1% 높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카페스톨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커피를 끊을 수 없다면 콜레스테롤 걱정하지 않고 커피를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카페스톨은 커피 속에 있는 식물성 지방으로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생두를 로스팅하면 고온에서 볶는 과정에서 카페스톨이 생깁니다. 분쇄된 원두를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고온, 고압으로 추출하면 카페스톨이 걸러지지 않고 그대로 나옵니다. 에스프레소를 마시면 쓴맛만 있을 것 같지만 쓴맛과 커피의 풍미와 기름층이 입안에 느껴지는데 이것이 크레마입니다. 카페스톨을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콜레스테롤 수치를 오히려 증가시킬 수 있는데, 카페스톨은 담즙산 생성을 자극하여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촉진시킵니다. 에스프레소 마니아가 되면 고기를 안 먹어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한국인을 위한 영양 섭취 권고안에는 콜레스테롤 섭취 제한량을 하루 300mg 넘으면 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원두에 함유된 주요 성분인 카페스톨은 커피 맛을 좋게 해주고 커피의 항염, 항암 성분이기도 하고 동시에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와 간효소 수치를 높입니다. 네덜란드 보건과학연구소는 성인 남녀 대상 4주간 하루 5잔씩 커피를 했더니 남성의 경우 콜레스테롤이 8%, 여성은 10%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커피를 마시는 양을 줄이는 것이 어렵다면 카페스톨을 적게 섭취해야 하는 건 알았는데 갈아놓은 원두가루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추출되는 카페스톨을 적게 섭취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미국 하버드대학 보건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에스프레소 기계로 내린 아메리카노에 핸드드립으로 내린 것보다 카페스톨 함량이 훨씬 높았습니다. 핸드드립에 사용되는 종이 필터가 커피의 지방 성분을 95%가량 걸러내기 때문입니다. 드립백으로 마셔도 원두커피 지방 성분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드립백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나오는 것으로 오해하는 분들도 계신데 드립백도 종이 재질이어서 지방 성분 대부분이 걸러지고 미세 플라스틱으로부터 안전합니다. 여름에 많이 마시는 더치커피를 만들 때 사용되는 세라믹 필터도 커피의 지방 성분인 카페스톨 제거에 도움이 되고 우리가 흔히 알커피라고 부르는 블랙커피, 인스턴트 커피에도 카페스톨은 적습니다. 제조 시 냉동, 건조 과정에서 대부분 제거된다고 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걱정하고 신경 쓰셔야 하는 분이시라면 에스프레소 샷으로 만드는 아메리카노, 라떼 커피, 캡슐 커피는 피하시고 커피의 지방 성분인 카페스톨을 제거한 핸드드립 커피, 드립백 커피, 알커피, 더치커피로 드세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유튜브를 보는 시간을 가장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드리는 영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